인천에 이어 서울에서도 붉은 수돗물이 나온다는 민원이 제기됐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는 식수 사용이 금지되면서 주민 800여 세대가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노후된 배수관에서 침전물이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영등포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관리사무소 앞에 생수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관리소 직원들은 주민들의 세대를 확인한 뒤 물을 나눠줍니다. 아파트 입구에는 수돗물에서 혼탁수가 발생해 조사 중이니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식수 사용을 중단하라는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아이들 목욕시키다 보니까 물이 약간 누렇더라고요. 그래서 받아내고 다시 식혔는데 그래도 약간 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또 그냥 식혔어요. 그리고 오늘 방송을 보니까 이게 뭐 불순물이 나온다고 조심하라 그래서 지금 물 가져가는 이걸 하려고.
인천에 이어 서울에서도 붉은 수돗물이 나온다는 민원이 이어졌습니다. 문래동 일대 아파트 단지에서 황토색 오염물질이 나온다는 민원이 접수된 겁니다.
어제부터 갑자기 그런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한 두 집에서도 물이 나온다 해서.
서울시는 현장 조사를 벌인 결과 민원이 접수된 6곳 가운데 3곳에서 기준보다 높은 탁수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탁수가 확인된 아파트 단지는 3곳으로 주민은 870세대에 달합니다. 해당 지역의 수돗물은 생활용수로만 사용하도록 안내하는 한편 주민들에게 물과 물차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저수조에 물을 버리고 청소를 한 뒤 깨끗한 물을 받는 등 후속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상태보다는 이제 심하진 않고 미세하게 저희 육안으로 봤을 때는 미세하게 좀 혼탁한 상태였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고압 세척기로 분사를 시켜갖고.
서울시는 노후된 배수관에서 침전물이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지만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로에 매설되어 있는 관로 안에서 발생하는 이물질이나 이런 부분은 저희가 퇴수 작업을 다 해서 정상 수질을 확보를 했고요. 그 아파트 자체 물탱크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 있는 물들을 제거를 하고 그 청소를 하고 그러고 다시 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을 어제 밤부터 일부 시행을 해서.
서울시는 노후된 송배수관에 대한 현황을 파악해 긴급 예산을 편성해서라도 교체 작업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